약속은 꼭 지켜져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약속 때문에 낭패를 보는 경우도 간혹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노쇼라고 들어보셨지요? 뭐 식당에 단체로 예약을 하거나 아니면 음식을 미리 주문해 놓고 나타나지 않는 경우를 노쇼라고 합니다. 서울에서 조그마한 카페를 운영하시는 분이 에스엔에스에 하소연하는 글을 올렸어요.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는 작은 가게는 뭐 주문 하나에도 울고 웃고 하는데 어느 날 큰 주문을 하는 전화가 왔습니다. 아메리카노 오십, 아니, 스물다섯 잔, 그리고 딸기라떼 스물다섯 잔, 그러면 오십 명이잖아요. 그리고 그 오십 명에 해당되는 뭐 쿠키라든지 빵까지 주문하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래서 조금 선결제를 해달라 그러니까 에이, 지금 내가 가고 있는데 도착하는 대로 물건 찾아가면서 결제해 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라고. 자꾸 선결제를 얘기하면 뭔가 의심하는 것 같으면 상대방이 좀 기분이 나쁠까 봐, 아, 그럼 알겠다고 얼른 오셔서 물건 가져가시고 결제하시라고. 그렇게 해서 서둘러서 물건을 다 만들었습니다. 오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를 했더니 이미 전화는 차단돼 있습니다. 얼마나 속상하고 얼마나 힘들었으면 어, 이분이 글을 올린 걸 보니까 손님들이 있는 데서 그냥 펑펑 울었다 그러더라고요. 본인은 그래도 신뢰하는 마음으로 선결제를 받지 않고 다 준비해 두는데 결국은 약속을 믿었다가 눈물까지 쏟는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 사회는 약속으로 움직이니까 사실은 약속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 사회 구석구석에 우리 생활 깊숙이 늘 들어와 있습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일어날 수 있는 가장 가슴 아픈 일은 이런 것들입니다. 서울의 마포 쪽에 있는 사거리에서 어느 날 열 시 이십팔 분에 에스유브이 차량과 오토바이가 충돌했습니다. 오토바이 운전자는 응급처치를 했지만 안타깝게도 숨을 거두었습니다. 경찰에서 분석을 해보니까 에스유브이 차량이 주황색 불인데도 멈추지 않고 그냥 직진을 했고, 오토바이는 빨간색 불인데 이제 녹색으로 바뀔 차례라고 생각하고 멈추지 않고 그냥 가다가 중간에서 둘이 부딪힌 거죠.
주황색 불이 꺼지면 그 다음 빨간불이 들어오잖아요. 멈춤 신호가. 이 사거리에는 빨간색 불이 들어오고 다시 녹색 불이 켜질 때까지 구십팔 초가 걸린답니다. 이 구십팔 초를 못 기다려서 결국은 너무나도 안타까운 한 생명이 세상을 떠난 거죠. 조사에 의하면 우리나라에 일 년에 일어나고 있는 교통사고 중에 과속으로 인한 사고보다는 신호위반으로 인한 사고가 스물네 배가 많다고 합니다. 신호라고 하는 건 결국 빨간불이 되면 서고 녹색불이 되면 가고 모든 사람들이 서로 약속한 것이죠. 이 약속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아서 결국은 일 년에 수만 명의 생명을 잃거나 아니면 중상을 당해서 삶이 무너지는 안타까운 일들이 우리 주변에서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모든 약속은 지켜질 때 의미가 있죠. 그래서 성경을 보면 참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과 맺은 모든 약속에는 반드시 증표가 있습니다. 증표라고 하는 것은 약속을 잘 지키도록 만들어주는 장치인 거죠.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도 약속을 맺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에 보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세 가지 약속을 줍니다. 이 약속들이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구체화되고 점점 세밀화되고 점점 어, 커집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결정판이 창세기 십칠 장에 보면 나옵니다. 그때는 언제냐 하면 하나님이 처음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이 칠십오 세 때인데 세월이 흘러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아들 이삭이 태어나기 한 해 전 구십아홉 살 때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는 약속의 언약의 최종판이 완성됩니다. 우리 십칠 장 오 절에서 팔 절까지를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및 네 대대 후손 사이에 세워서 영원한 언약을 삼고 너와 네 후손의 하나님이 되리라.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네가 거류하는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그냥 내 자손들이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겠다, 이렇게 처음 말씀하셨던 하나님은 이제 내게서 민족이 나오고 내 후손에게서 왕들이 계속해서 나올 것이라고 훨씬 더 구체적이고 강한 언약을 주십니다. 그 언약이 끝나자마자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증표를 맺습니다. 언약의 증표를 줍니다. 우리 이어지는 십일, 십 절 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중 남자는 다 할례를 받으라. 이것이 나와 너희와 너희 후손 사이에 지킬 내 언약이니라. 너희는 포피를 베어라. 이것이 나와 너희 사이에 언약의 표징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은 이 증표를 몸에 지니고 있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 유효해서 그 언약의 은혜를 누리게 되고, 그 증표가 없는 사람은 결국 약속하고도 아무 상관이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할례라고 하는 증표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잊어버리지 않고 그 약속을 끝까지 지키도록 하기 위한 장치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남자애가 태어나면 팔 일째가 되면 할례를 받습니다. 평생토록 그 아이는 몸에 하나님과 맺은 약속의 증표를 지니고 그 약속대로 길러지고 자라게 되지요. 오늘 본문에도 하나님과 노아의 방주에서 살아남은 사람들이 맺는 언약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이 생존자들과 어떤 약속을 하냐 하면, 노아의 방주에서 나온 이 사람들이 가장 지금 절박하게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 정말 이 사람들에게 무엇이 필요했을까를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주신 이 언약의 의미를 알 수 있습니다. 일 년 동안 홍수가 온 세상에 가득 찬 것을 보았습니다. 노아의 방주 밖으로 나왔는데도 여전히 온 세상은 홍수의 흔적이 가득했고, 방주 안에 있었던 동물들과 몇몇 사람들 외에는 아무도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그들 마음속에는 야, 우리가 살아남았구나 이런 안도하는 마음도 있지만 두려운 마음도 생겼습니다. 야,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하나님이 한번 진노하시면 온 세상 모든 걸 다 쓸어버리시는구나. 아마 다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조차도 겁이 났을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이 생존자들에게 그 두려워하고 겁내는 마음을 위로해주고 달래주는 약속을 줍니다. 무엇이냐 하면 내가 다시는 홍수로 이 세상을 쓸어버리는 일은 없을 것이다. 그리고 다시는 내가 이 홍수로 너희를 심판하지 않겠다고 하는 굳은 약속을 그들과 맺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증표로 무지개를 줍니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과 택한 백성들이 맺는 모든 언약에는 공통되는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이 그 약속과 언약 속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긍휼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조금 뛰어나고 훌륭하고 잘하는 극히 일부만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거나 상을 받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남김없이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긍휼의 마음이에요. 긍휼이라고 하는 것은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까지 베푸는 은혜를 긍휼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할례라고 하는 증표를 주셨어요. 이 할례가 어떤 역할을 합니까? 매일매일 갓난 아기 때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하루도 빼지 않고 모든 남자들은 아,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하나님과 약속이 있는 하나님의 택한 거룩한 백성이구나, 이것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는 거예요. 매일 스스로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이라고 자기에게 다짐하고, 그리고 어릴 때부터 아이를 돌보고 키우는 부모님이든 가족이든 주변 사람들도 아, 쟤는 하나님의 자녀이구나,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이방인들 사이에 섞여서 뛰어놀아도 쟤는 하나님의 백성이구나, 그렇게 구별해서 가르치고 양육하게 만드는 장치가 바로 할례라고 하는 장치인 거예요. 우리가 신약성경에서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할 때 할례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보면 아, 할례라고 하는 것이 족쇄구나 이런 느낌을 좀 드는데, 그러나 처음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들에게 할례라고 하는 이 증표를 주신 그 뜻을 곰곰이 생각하면 하나님은 택한 백성의 자손 가운데 누구도 하나님의 그 언약에서 떠나가지 않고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지 않고 평생토록 그 약속 안에 살아가면서 약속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한 사람도 남김없이 다 누리기를 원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증표를 주신 거예요.
무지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 무지개가 좀 독특한 증표입니다. 왜냐하면 무엇보다 노아를 비롯한 생존자들이 그 두려워하는 마음을 달래주기 위한 증표예요. 그냥 말로 내가 이제 다시는 홍수는 안 일으킬게 이렇게 해도 마음속에 아니 그래도 지난번에처럼 하나님이 화나셔가지고 후회하고 한탄하고 다시 한 번 더 진노하면 또 이런 일이 일어날 수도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연약한 의심하는 마음, 또 흔들리는 이 마음까지도 어, 나무라거나 질책하기보다는 오히려 그 마음을 달래줍니다. 그래서 말로만 내가 다시는 홍수를 일으키지 않겠다 이렇게 하지 않고 무지개를 증표로 주셨어요. 성경에 보면 우리가 무지개라고 하면 뭐 우리도 비가 오고 나면 무지개 올라와 있는 거 누구든지 볼 수 있지만, 그러나 성경을 곰곰이 보면 이 무지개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보고 아 참 아름답다 그렇게 하기 위한 무지개가 아니고 하나님을 위한 장치예요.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구름 사이에 무지개가 숨어 있다가 구름이 온 땅에 덮이면 그 구름 사이에서 무지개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무지개를 보고 아 내가 이 사람들한테 홍수를 다시는 일으키지 않기로 했지. 그래서 이 무지개는 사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보시고 아 내가 이런 약속을 했었지, 내가 이렇게 사람들과 다짐했었지, 그것을 떠오르게 하기 위한 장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맺은 언약 가운데 오늘 본문에 아주 독특한 부분이 뭐냐면 무지개라고 하는 것 자체도 사람을 위한 장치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장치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 노아와 생존자들이 두려워하고 겁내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반복해서 계속해서 이거 너하고 나 사이에 맺는 약속이다. 내가 이거 꼭 지키겠다. 내가 반드시 너하고 너한테 이 약속하는 거 지키겠다. 이 얘기를 매절마다 반복합니다. 십 절에서 십칠 절까지 보면 자그마치 일곱 번이나 나와 너 사이에 맺는 언약이라는 표현을 반복해서 말합니다. 심지어는 영원한 언약이라는 말도 여러 번 거듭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 무지개 언약과 증표를 주신 이유가 바로 두려워하고 연약해져 있는 이 백성들을 위로해주고, 그리고 이제는 내가 너희를 심판하지 않고 영원토록 함께하면서 너희가 이 땅 가운데 번성하고 이 땅을 온 땅을 차지하게 만들어 주겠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이 무지개 안에 담겨 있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성경 안에 담겨 있는 그 헤아릴 수 없이 많은 하나님의 언약과 은혜가 바로 우리의 삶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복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한 해가 시작된 지 이제 삼 주 차입니다. 열심히 올 한 해도 살아가겠다고 목표를 세우고 또 뜻을 정했습니다. 그러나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의 삶이 가장 풍성해질 수 있는 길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과 언약이 우리의 삶에 이루어질 때 우리 삶은 가장 풍성하고 복되고 영광된 삶이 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복을 누리기를 원하시면 할례라든지 무지개라든지 이런 증표만이 아니라 삶의 구석구석에 언제나 온갖 장치를 가지고 하나님과 맺은 약속을 기억하게 하셨어요. 아까 우리가 읽었던 본문에 보면 아브람이라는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줍니다. 또 야곱이라는 사람의 이름도 이스라엘로 바꿔줍니다. 이름이 바뀐 사람들은 아, 내 이름이 이런 뜻으로 바뀌었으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약속을 하셨구나 잊어버리지 않게 됩니다. 또 어떤 중요한 장소마다 거기에는 특별한 약속이 담겨있는 이름을 붙입니다. 브엘세바, 약속의 우물, 이런 이름도 붙입니다. 또 때로는 기념물을 만듭니다. 요단강을 건너면서 열두 지파는 각각 하나의 돌덩어리를 가져와서 열두 개의 돌덩어리로 기념비를 세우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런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분이다. 그 약속과 언약을 잊지 않게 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사이에서 다양한 장치를 만들어서 어떻게든지 모든 백성들이 매일매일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 안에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하십니다. 왜? 너무나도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복과 은총 누리기를 원하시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수고합니다. 열심히 땀 흘립니다. 그러나 돌아보면 우리의 삶은 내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고 내 계획대로 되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약속대로 매일매일 이루어져 갑니다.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들이 바로 우리 인생의 큰 설계도이고 또 틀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여러 모양으로 약속을 합니다. 기도하다가 새해를 맞아서 말씀을 읽다가 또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을 때마다 하나님, 제가 올해는 이렇게 살겠습니다. 또 올해는 하나님 이런 일을 내가 하나님 앞에 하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앞으로는 이런 인생을 믿음 안에서 살겠습니다. 늘 그렇게 하나님 앞에 우리는 다짐합니다. 약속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이 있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결단하고 약속한 것들이 언제나 우리 삶의 중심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기도하고 약속했는데도 말씀 읽으면서 결단했는데도 실제로는 그냥 정신없이 사는 동안에 그것들은 다 그냥 잊혀져 버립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약속을 주셨는지 잘 안다고 고백하면서도 실제로 살아갈 때는 그 약속은 다 잊혀지고 매일 그냥 희노애락에 따라서 걱정하고 염려하고 그 삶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의 삶을 설계하고 인생 계획을 세우고 하나의 계획을 세우는 일에 언제나 중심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내가 하나님 앞에 약속할 때도 작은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 큰 영광 받으시고 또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이루실 만한 그와 같은 큰 약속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또 그 약속대로 인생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내가 복받기 원하고 내가 은혜 받기 원하고 내가 하나님 안에서 영광되기를 나보다 더 간절히 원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심을 굳게 믿고 그 은혜 안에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열심히 살아가지만 성공을 위해서 달려가지만 과연 기독교인에게 진짜 성공은 무엇일까? 이 질문이 필요합니다. 데이비드 플래시라고 하는 목사님은 제자도라고 하는 것으로 아주 세계적으로 유명한 목사님이신데 이분은 책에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삶에서 변화가 없는 사람을 예수님의 참 제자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복음이 우리를 어떻게 변화시켰는지를 세상에 보여줘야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독교인에게 성공은 세상이 말하는 외형적인 성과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과 신실한 동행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지만 세상을 더 사랑하고 세상 성공을 자칫 하나님 앞에서 성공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없지 않습니다. 라고 어, 글을 썼습니다. 십 년 전쯤에 이분은 세계적으로도 유명해졌고 이분 앞에는 이런 수식어가 붙었어요. 최연소 대형교회 담임 목사, 미국 차세대 기독교 지도자.
그러면서 본인은 이런 고백을 합니다. 겉으로는 큰 성공을 누리고 바쁘게 정신없이 온 세상을 돌아다녔지만 정작 하나님과의 관계는 점점 멀어지고 마음속에는 공허함이 점점 커졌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문득 하나님은 나에게 세상적인 성공을 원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관계를 더 소중하게 여긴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 깨달음이 나에게 너무나도 감사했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고 그리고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지개를 주시든 할례를 주시든 아니면 또 어떤 약속의 증표를 주시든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더 친밀해지고 동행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할례도 하나님과 늘 함께하기를 원하는 마음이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노아에게 주신 무지개는 하나님께서 내가 이제는 너희와 함께하면서 너희를 번성케 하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이 그 안에 담겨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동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을 굳게 붙잡고 그 약속을 삶의 중심에 두고 무엇보다 하나님과 늘 동행하면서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삶의 구석구석 이루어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